그런 뜻도 있고요. 두 번째 뜻은 뭔가를 관통하지 못한다는 거는 이해를 못한다는 거지. 두 번째 뜻은 이해가 불가능하다. 근데 뒤에 미스터리 뜻이 있잖아. 뭐가 더 자연스러워요? 이해가 불가능한 미스터리로서 더 이상은 여기 있지 않게 될 것이다. 맞죠? 정리해볼게요. Blank에 들어갈 질병은 무슨 질병이라 해야 돼요? 당연히 심장이라고 해야지. 다음 몇 번? A번의 heart입니다. 이 문제를 맞출 수 있는 유일한 단서 뭡니까? 카, 유일하지 않아요. 두 개나 있네요. 첫 번째는 뭐예요? Cardio죠. Cardio. Cardio. 두 번째 뭐예요? 센터입니다. 센터. Cardio. 그리고 센터죠. 뭐 B번이나 C번이나 D번은 센터에 있지가 않잖아요. Lung이 어떻게, 폐가 어떻게, 폐도 가운데 있다? 아니지. 가운데에서 가운데가 하트지. 그지? 근데 보통은 가운데 있지, 가운데 있다 하지 않잖아. 폐 같은 경우는. 간, liver. 뭐 뇌는 좀 모르겠네. <laughs> 일단, 일단은 A, 뇌가 없기 때문에 A라 합니다. 육 번으로 하겠습니다. 육 번은 도대체 출제자가 뭐 때문에 문제를 냈을까? 근데 cardio라는 단어 때문에 그런 거야? 상상을 해보세요. 저 이거 하기 전에 밑에 하단을 볼게요. 그리고 밑에 보니까 열 문장을 제가 정리했는데 열 문장 정도를 무슨 용법이라 되어 있나요? be to 용법이라 되어 있습니다. be to 용법. 일단 be to 용법이 뭔가를 설명하기 전에 암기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Be to 용법이 밑에 보니까 몇 개가 있습니까? 예전 가능, 운명, 예정 가능, 예정 가능, 운명, 의도, 의무 다섯 개 있지. Be to 용법. 그 암기 방법부터 제가 알려드릴게요. 암기 방법. 일단 이거 쓰세요. 한번 쓰세요. 자, 예의가 의도하는 것은 be to의 운명이다. 예의가 의도하는 것은 be to의 운명이다. be to의 운명이다. 개소리죠? 일단 뭔 소리인지 잘 몰라요. <laughs> 근데 이렇게 외우면은 쉽게 외워져. 뭐 그리고 출처를 밝힐게. 고소당할 수 있으니까. 이건 내가 만든 게 아닙니다. 이거는 그 영어 선생 선배들로부터 내려오는 암기법입니다. 이걸 학력고사 때 또 쓰던 그런 거 봐봐. 예의가 의도하는 것은 be to의 운명이다. 이게 뭔 말이냐? <laughs> 예, 예의가 뭐예요? 예, 예의가 예전, 예전, 자, 이거 뭐야? 정무, 가가 뭐예요? 가능. 예정이다. 예정. 예정, 의무, 가능. 의는 뭐예요? 의도. 의도. 운은 뭐예요? 운명이죠. 운명이다. 예정, 의도, 가능. 예정, 의도, 가능부터 외우시고 의도랑 운명을 뭘 흐르듯이. 이게 바로 be to용법입니다. 자, 시험에 어떻게 나올 거냐? be to용법에 다섯 가지 용법을 쓰시오라고 주관적으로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이거를 왜 하느냐? 쓸데없는 걸 안 합니다. 필요하기 때문에 한 겁니다. be to용법은 이 용법 자체를 알고 있지 않으면은 도저히 해석이 안 돼. 도저히 해석이 안 된다고. 첫 번째 문장 해석해볼까? 우리는 are 어린이 음. 우리는입니다. We are입니다. Meet to him, meet him. 그를 만나는 것입니다. 공항에서. 우리는 공항에서 그를 만나는 것입니다. 그런 말이 어디 있습니까? <laughs> 우리가 사람인데 어떻게 만나, 만나는 것이에요. 추상명사인데. 어떻게 추상을 했어? 응? 어떻게 해볼까? 그는 is 입니다. 여기에 도착하는 것입니다. 아니, 사람이 어떻게 도착하는 것이라고 말, 초상, 추상명사 됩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번역이 안 되기 때문에 학자들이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이렇게 번역하라고 가이드, 가이드를 만들어 놓은 거지. 그래서 여기에 있는 다섯 가지 용법, 예를 들면 우리는 공항에서 만날 예정이다, 아니면은 만나면 한다, can 만날 수 있다, 의도 만날 의도와 이다 이다 이다, 뭐 만날 운명이다. 이 다섯 개 중에 아무거나 끼워, 끼워 맞추면 됩니다. 다섯 개 아무거나. 단 조건이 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세요. 이 be to용법이 예정인 경우는 단서들이 몇 개 있어요. At the airport라고 있죠. 장소와 관련된 전명구가 나왔죠. 그래서 정리합니다. 장소와 관련된 부사가 전명구가 있으면 예정으로 해석합니다. 밑에 가볼까? 밑에 가서 장소에 관한 병사 어디 있습니까? Here, 장소네. 그러니까 tomorrow afternoon이 시간과 관련된 거잖아. 그래서 다시 하면은 장소나 시간과 관련된 부사가 전명구가 있으면은 예상으로 해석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단 항상 그런 것은 아니다. 두 번째 가볼까요?
자, 가능이라 되어 있는데 그 밑에 can이라고 합니다. Can. 가능용법은 can으로 바꾸면 돼요. 그러면은 어떨 때 가능용법을 쓰냐? 뒤쪽에 수동태 나올 때. 무슨 얘기냐면 나의 지갑은 was not to be found. 수동태가 나왔죠. 그럼 이때 뭐라고 그러면 되는 거야? 음. Was not to를 cannot으로 바꾸면 돼. 근데 과거시니까 could, could, could not으로 바꾸지. Could not. Could not. 어떻게 해석하면 어떻게 돼? 나의 지갑은 어디에서도 be found, 발견될 수 없었다. 네 번째 거. 이 아파트는 is to 뒤에 be let, 아, 수동이네. 그러면 그리고 아파트가 나왔는데 let이 나왔다. Let이 나왔다는 것은 이때 let을 허락이 아니라 임대하다는 뜻입니다. 임대하다. 어떤 집과 관련해서 let이라면은 임대하는 뜻인데 수동태잖아요. 근데 임대하는 거예요? 임대되는 거예요? 임대되는 거죠. 근데 이때 be to는 뭐로 바꾸면 돼? can으로 바꾸면 됩니다. 어, 어떻게 돼? 이 아파트는 can be let되거나 can be sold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임대하거나 팔 수가 있다라는 거는 얘는 지금 내놨다는 겁니다. 지금 집을 내놨다. 운명이다. 운명은 힌트가 뭐예요? be to 용법 사이에 부정어가 들어갑니다. 주의하셔야 될 것은 언제나 그런 건 아닙니다. 맥락상 따져봐야 돼요. 근데 나중에는 이걸 굳이 적용하지 않더라도 그냥 번역이 될 때가 옵니다. 자연스럽게. 근데 그전에는 해야 되는 거고. 자, 해석을 해보면 그는 자기의 조국에 다시는 fatherland가 조국이거든. 다 자신이 조국에 돌아가지 못할 운명이었다. 그렇지? 뭐뭐할 운명이다. He was never to return to his fatherland again. Be to, be, never to, be, never는 이제 부사니까 be to죠. Be to 운명이다. 밑에 거. 그는 자기의 와이프가 아이들을 again 다시는 보지는 못할 운명이었다. 됐죠? 의도로 갑니다. 의도는 힌트가 뭐냐? if절 안에 쓰이는 의도로 번역하면 돼. 안 그럴 때도 있습니다만. If 만약에, 자, 이거를 여러분한테 번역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너가 가수가 되는 것이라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 뭐라 해야 돼? 만약에 너가 가수가 되는 의도라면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 두 번째 거. 만약에 너가 시험, 시험에 통과할 의도라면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한다. 자, 이 의무입니다. 의무. 의무 밑에 should를 쓰면 돼.
Should로 바꿔서 계산합니다. 그러면 단서가 뭐냐? 얘는 단서가 없는 게 단서입니다. 에? 근데 뭔 소리야? <laughs> 필요 없어. 근데 이 말이 나중에 그냥 되거든. 응? 자, 보세요. 그러면은 너는 are to가 should로 바꾸면 돼. You are you if you should 이 책을 즉각 돌려줘야만 한다. 이거지 이거. 나중에는 그냥 맥락만 봐도 대충 뭔 뜻이 압니다. 굳이 번역 안 하더라도. 그러면 그 밑에 거 why 아, wife들은 wives obey obey가 wife들은 과거에 뭐 그들의 남편에게 복종해야만 했다. 과거에 그랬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용법들이 있다는 겁니다. 다시 본문으로 가볼게요. 그 밑에 쓸게. 노빠짐에 뭐라 쓰냐면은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다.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다. 맥락에 맞게 해석해야 돼. 맥락에 맞게 해석해라. 반드시 그렇게 해서 정하는 거 아닙니다. 저 본문 읽어볼게요. 생명체가 originate가 번역되다. originate가 무슨 뜻이냐면은 기원하다, 시작하다는 뜻입니다. 기원하다, 시작하다. 여보세요?